오늘 연습은 일단 다 끝났고, 제가 어저께 선생님이랑 이제 필드에 나갔잖아요.
그렇죠.
아, 선생님 처음 들었어요. 한국이랑 미국이랑 완전 이렇게 다르다는 얘기를.
어, 일단은 초보자분들 필드를 아예 못 나가세요. 나갈 생각을 아예 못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 지금은 더더욱 그린피도 비싸졌고 처음 치시는 분들이 필드를 그냥 무작정 나가셨다면 진행 때문에 중간에 퇴장을 당하시는 경우도
예, 예, 예. 아, 퇴장당해요? 기도가 있나요? <laughs> 아, 누가 나?
<laughs> 카트에 지피에스가 다 있어서 클럽하우스에서 진행팀에서 다 보고 있어요.
어.
팀, 팀 간 간격, 팀 간 간격이 있어요.
아, 진짜 그 정도예요?
팀 간 간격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십팔 홀을 돌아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늦었다 그러면 카트 화면에 진행이 느리다 경고가 떠요.
예, 예.
그러면 캐디는 그때부터 이제 급해지는 거죠.
음.
뭐 조금만 느리면 빈스윙 한 두 번 했는데 캐디가 빨리 치세요.
아.
빨리 가셔야 돼요. 한국에서는 달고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필드 나가는 데까지 그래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세요.
어. 음.
미국이 정말 골프가 치기 좋고 정말 환경이 좋다라는 이유가 필드 나가고 계시잖아요.
그쵸.
저희는 연습장에서 연습도 하지만 필드에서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언제든지. 네.
이렇게 치다가 느리다고 퇴장을 당하면 환불해주나요?
안 해주죠.
환불 안 해줘요?
네, 안 해주죠.
네.
그런 경우는 드물긴 해요. 왜냐하면 그런 실력이 안 되는데 나가시는 경우.
네.
만약에 근데 그렇게 가시더라도 안 치고 그냥 공을 주우세요.
아. 음.
근데 꿋꿋하게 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꿋꿋하게 집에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음.
어제만 해도 뒤에 팀이 따라 붙으면 막 혼자 급하셨잖아요.
네. 그쵸. 네, 저, 저는 좀 뛰어다니긴 했죠.
근데 그 급한 게 어제는 엄청 여유로웠던 거예요.
네. 네.
한국에 비하면.
아, 그래요? 한국에서는 보통 뭐 그런 그게 있나요? 연습, 뭐 레인지에서 연습을 얼마 정도 해야지 보통 나간다라든지 아니면 필드에 나가기 위한 무슨 시험 같은 게 있나요?
음, 어, 저도 한국에서 레슨 안 해봐서 한국에서 계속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친구들이나 선배들이나 레슨을 하는 분들을 보면은 시작하신 분들이 필드 나가기까지 기간이 상당 시간 걸려요.
네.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아니지만 일 년 가까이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머리를 얹은다라고 하죠.
네. 음. 와.
그렇게 하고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조금 더 다른 사람들한테 솔직히 민폐거든요.
네.
한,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는 빨리 가야 되는데
음. 한국에서는 골프 치기가 힘드네요.
규정이 많아요. 복장에 대한 규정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서 전지훈련을 미국으로 처음에 와서 이제 미국에서 처음 골프를 쳐봤는데 일단은 저희는 카트를 타고 지금 페어웨이에 다 들어가잖아요.
아. 네. 네. 네.
한국은 상상도 못할 일.
아, 못 들어가요? 어디까지 갔어요? 어. 오.
한국은 무조건 카트 길로만 카트가 다녀요.
아, 진짜.
그리고 내가 운전을 못해요. 무조건 캐디가, 캐디분이 운전을 해주시고 캐디분이 세워주시면 거기서 내려서 채 들고 이제 공위치까지 또 가셔야 돼요.
와. 캐디분이 거의 중간에 무슨 사감 같은 느낌, 약간 그 <laughs> 이렇게 좀 규칙을 조금 정해주는 사람이군요. 약간 뭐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어, 약간 좀 이제 말 룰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캐디 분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 말씀도 해주시고 뭐 거리도 알려주시고.
네. 음, 음. 음.
미국은 아시다시피 캐디가 없어요.
네. 예, 예.
그러면 저희가 거리를 다 찍고 저희가 네.
예.
클럽을 찾아서 쳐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아무리 아마추어라도 어, 거리, 거리에 맞게 채에 대한 스탠다드가 딱딱 있으셔야 돼요.
네.
이 피칭은 얼마 가고, 뭐 구 번은 얼마 가고.
예. 그쵸. 예, 예.
근데 한국은 대충 보고 캐디가 어, 백 미터 남았다, 어 이거 치시면 돼요 하고 채를 빼줘 버려요.
예.
그러니까 한국이랑 미국이랑은 완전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음.
왜냐하면 그 아무리 초보라도 내가 이 채로 얼마 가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그 거리가 남았을 때 내가 그 채를 픽을 해서 칠 수가 있는데,
음. 예. 그쵸. 첫 번째 그 윈호텔에 갔을 때 캐디 분이 뒤에 와서 보기는 봤는데 그때 솔직히 뭐 정신도 없고 해가지고 캐디 분이 도대체 뭐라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캐디 분들이 어때요?
네.
보통 게임할 때 계속 쫓아와서 그냥 어드바이스 해주는 약간 그런 존재인가요?
이게 여기서 캐디가 있는 골프장은 드물어요. 어, 뭐 베가스 안에서도 뭐 몇 군데 없어요. 한 뭐 다섯 군데 안에 손꼽히는데, 한국은 모든 골프장이 거의 다 캐디가 있으신데, 캐디분들이 보통 하시는 일들이 이제 그 고객들 플레이 하시는데 조금 더 쉽게 쉽고 빠르게 플레이 하실 수 있도록, 뭐 예를 들어서 채를 뽑아준다든지 라이를 봐준다든지 방향, 거리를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클럽을 또 닦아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닦아주고 정리해 주시고 이런 거 해주시고, 그러니까 모든 거를 그 내가 라운딩 하는 데 있어서 전반적인 거를 도와주시는, 모든 플레이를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죠.
아, 클럽 닦아주세요. 되게 좋다. 예, 예. 진행 요원.
거의 뭐 진행용이 한, 요원이 한 팀에 한 명씩 따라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미국은 저도 이제 캐디 있는 골프장을 몇 군데 가보긴 했는데 좀 많이 달라요.
진행 요원. 예. 음. 음.
얘들은 저희가 한국에서 생각하던 그런 캐디가 아니에요.
음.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보다 일을 대충 해요.
예, 그쵸.
아, 대충 대충 그냥 어, 야.
예. 아, 그 옆에 와가지고 약간 노가리, 그냥 같이 노가리 떠주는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공 찾아주는 거 정도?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는 애- 캐디가 보통 같이 대화 상대죠. 대화 상대고, 왜냐면 한국은 모든 골프장마다 캐디가 있고 정해진 금액이 다 있어요.
음. 음.
근데 여기는 팁을 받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좀 말도 잘 해주고 같이 좀 서로 소통해주고 그냥 그거를 좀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음.
제가 느끼기에는.
아.
한국은 조금 전문화된, 뭐 내가 진짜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라고 본다면은, 여기는 조금 내가 플레이할 때 좀 더 재밌게 그냥 말동무가 되어준다라는, 뭐
예, 예. 음. 음. 캐디분들 한국은 거의 대부분 다 여자분들이 해주시죠.
여자 여성분들이 많죠. 근데 요즘은 남성분들도 꽤 있으세요.
예. 아, 많이 있으세요.
예, 남성분들도 꽤 있으셔서 뭐 프로 골프를 치시다가 뭐 이렇게 캐디로 전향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 음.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여기 윈호텔에 캐디분이 계시다 그래서 전 당연히 여자분인 줄 알고 갔어요. 그랬더니 등치가 저보다 크고 큰 이런 친구가, 아니 무슨 정비소에서 나온 줄 알았어요.
아, 아.
이렇게 그냥 정비소 복장 있잖아요. 하나로 된.
야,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수트, 예, 그거 하나로 된 걸 입고 나와가지고 보고 딱 어, 저분이 캐디구나.
흰색 수트나 아니면 녹색 수트.
<laughs> 그때 알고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
아, 뭐 이제 그 복장이 프로들 시합 가면은 캐, 프로 선수들 캐디 하시는 분들이 그런 복장을 많이 입고 계세요.
아, 아, 여기는 원래 그게 규정이군요, 약간.
어, 아, 그 프로 선수들 캐디들이 그런 복장, 특히나 마스터즈 좀 큰 규모의 시합들은 보통 캐디 분들이 그런 복장을 입어요.
예. 예. 음. 이제 시작하는 초보분은 거리 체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거리 체크를 안 하면 어, 내가 나가서 몇 번째로 칠지를 어떻게 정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거리 체크를 해야지 채를 고를 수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그랬더니 아니라고, 모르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차이가 있죠.
예.
한국이랑 또 여기랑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거고.
예.
지금도 필드를 나가시고 언제든지 내가 필드를 나갈 수 있는 환경인데 거기에 맞게 채를 잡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예, 예. 네.
그 채에 대한 목표치, 저희가 뭐 피칭으로 백 야드를 치겠다, 이 목표치를 채우면은 이제 평균적인 스탠다드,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피칭으로 뭐 백이십, 백삼십 야드를 치신다, 그거에 맞춰서 이제 연습을 또 해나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 채로 얼마를 친다라는 기준은 가지고 있어야지 필드 가서도 칠 수가 있고 또 그거에 맞게 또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그쵸, 그쵸. 어. 첫 번째 나가고 나서 그 제가 이거 그 거리 측정기가 없으니까 제가 그 거리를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리 측정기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누가 또 그러셔, 초보가 무슨 그게 필요하냐고.
음,
어, 근데 그게 없으면 어떻게 알지? 이게 궁금한 거지. 어저께는 그 옆에 계신 이제 미국 할아버지가 계속 알려줬어요, 저한테. 원래 같이 가는 사람이 당연히 알려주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죠.
음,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죠.
그러면 제가 그분이 저를 그 도와주신 거죠.
본인 도와주신 거죠. 그 어제 그분이 엄청 나이스 하셨어요.
아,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미국 분이신데 엄청 나이스하게 또 플레이 막, 플레이 진행 속도에 맞게 혼자 그냥 카트 타고 그냥 먼저 걸어가시는 경우도 있었고.
예, 예. 네, 예, 예, 예. 음, 지피에스로 계속 보여줬어요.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고 어느 쪽 방향인데 뭐 몇 야드 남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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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저한테 알려줘서 아, 감 thank you 그러고서 계속 했는데 그게 그게 일반적인 건 아니네요.
그렇죠.
예. 아, 저도 거리 측정기 하나 살게요. 그래서 <laughs> 거리 측정기가 아, 아무리 봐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것도 연습이 필요해요. 잘 찍기가 처음에 힘드세요.
아,
아, 그 여성분들이나 저희 와이프도 이게 찍는 게 있는데 이제 이게 잘 안 찍히니까 손이 막 흔들리고 핀을 딱 정확하게 찍어야 돼요.
음, 음, 예,
근데 안, 안 찍히면 이런 시계, 시계 종류로 이제 거리가 다 나와요.
예, 예.
뭐 그린 앞에, 중간, 뒤에까지 거리가 얼마다.
아,
<coughs> 보통 그걸로 좀 많이.
그것도 약간 무슨 뭐 이렇게 뭐 지피에스 같은 걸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렇죠. 지피에스로 골프장을, 골프장 가서 그거 지피에스를 딱 누르시면은 그 골프장을 찾아요.
예.
지피에스가.
아, 그래서 그 정보가 다 이렇게 입력이 돼 있구나.
그러면 예, 다 뜨는 거죠. 그렇죠.
아, 모든 골프장이 그 몇, 몇 번 홀에 몇 야드 이거는 그 골프장마다 다 그냥 규격이 다 다른 거죠.
그렇죠. 다 골프장마다 거리가 다.
그거는 그냥 그 교- 골프장만의 규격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처음에 보고 그냥 일 번 홀은 다 몇 야드 이렇게 정해준 줄 알았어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거, 그건 절대 없어요.
아, 저는 아니, 근데 뭐 복장은 어때요? 그냥 미국 애들 입는 그런 거 이렇게 막 광고지 같은 데 나온 거 보고 어제도 그냥 이제 반바지 이러고 입고 갔는데 어제 또 이게 반바지가 안 된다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예, 예. 어, 한국은 지금은 좀 많이 문화가 바뀌었어요.
예. 예.
이제 반바지를 어느 정도 이제 허용해주는 골프장들이 많은데, 예전 같은 경우는 반바지를 허용해주는 골프장이 아주 드물었어요.
예. 예. 예.
드물고 대신 반바지를 입더라도 양말을 길게 신어야 된다라든지.
음. 아, 여기까지?
그렇죠. 뭐 그런, 그런 규정들이 많았어요.
<laughs> 아, 어.
그래서 젊은 분들이 그렇게 지금같이 막 트렌드하게 막 골프웨어를 짧게 막 특히나 남성분들이 반바지를 입고 이런 게 드물었는데,
예. 남자만 제한이 있는 거예요? 여자는 제한이 없어요?
여성은 여름에 뭐 치마 입으셔도 되고, 예.
예. 그 요즘 막 레깅스 입고도 나가고.
여성들은 제가 알, 뭐 저는 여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여성들은 크게 제한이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예, 그.
그런 복장 뭐 길이에 대해서는.
어.
또 근데 시합은 또 달라요. 저희가 프로들 시합을 하면은 반바지는 절대 안 돼요.
아, 반바지는 절대 안 되고.
무조건 긴 바지를 입어요.
골프의 약간 정석적인 룰로 봤을 적에는 긴 바지가 맞는 건데, 약간 미국에서는 조금 그냥 프리하게 반바지 입고 쳐도 아무도 상관 안 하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골프 안 신고 뭐 진짜 막 진짜 놀러 나온 가족들끼리 애들 카트 태우고 뒤에 맥주 싣고 노래 틀고 슬리퍼 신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것도 미국에 또 파는 골프화 중에서는 샌들로 된 골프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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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샌들로 된 거, 어, 그러니까 샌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절대 상상도 못 하는 거죠.
어. 아유, 그거는, 그거는 그냥 가면은 바로 나가시라고 해요.
어.
입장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카트에 노래 빵빵, 어제, 어, 어제도 어르신도 노래 틀어놓고.
예, 그쵸. 어제 그 할아버지, 예. <laughs> 예.
Hit balls. I enjoy the, I put the music on and just relax and, you know, I kill an hour or two.
Uh-huh. Okay.
한국에서 오래 치시던 분들이 여기 와서 치시면 편해요.
예.
너무 마음이 편해요.
음.
뭐 큰 부담도 없고.
예, 예.
저희 어제 끝나고 식사할 때도 한국 같으면 클럽하우스에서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운동을 했으니까 이제 운동화를 벗고 골프화를 벗고 슬리퍼를 신고 거기 클럽하우스에서 식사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복장도 그렇고. 예. 예. 예.
근데 한국은 큰일 나죠.
아, 진짜요? 그 복장 그대로 밥 먹어야 돼요?
아, 큰일 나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락커가 있으니까 락커에서 딱 옷 깔끔하게 딱 신발 딱 신고 딱 뭐 예를 들면 뭐 딱 캐주얼한 뭐 정장이라든지 뭐 딱.
예. 예. 아우. 아, 거의 계속 그냥 파인 레스토랑 같은 약간 그런 드레스 코드를 계속 유지해서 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저희, 저희 스트립에 복장 규정이 있는 레스토랑 같이 그런 규정이 항상 따라붙어요, 한국에서는.
예, 격식을 차려서. 예. 음. 아, 저는 죽었다 깨어나서 한국에서는 골프 못 칠 것 같은데요.
저도 여기, 여기서 치다가 한국 치면 많이 답답해요.
예. 음.
코스, 일단은 코스적인 부분도 좁고, 그 다음에 뭐 그런 규정들, 그런 거에 조금 이제 주눅 들긴 하죠.
예. 음. 아, 그쵸. 예, 예. 저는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아,
다들 제가 여기서 보니까 숏 게임 가는 친구들 그냥 다들 그냥 막 술 마시면서 어, 그러고 막, 예, 나가길래, 아.
그렇죠. 슬, 슬리퍼 신고 막 나가고 이러는데, 클럽도 한국은 클럽을 거의 뭐 새 거 나왔다.
네.
골-, 하여튼 골프장 가보면은 오래된 클럽이 잘 없어요.
아.
근데 여기는 몇십 년 쓰신 클럽들을 가지고 다니신 분들이 거의 한 절반 이상은 다 그런 클럽.
예. 예. 어, 그쵸, 그쵸. 예.
아버지 쓰시던 거 물려받고.
음. 예, 예.
한국은 그런 거 절대 없죠.
오. 아, 어제 그 골프장에서 선생님이 제일 튀었어요.
차이가 있어요.
<laughs> 누가 봐도 나는 프로. 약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기 베가스의 골프장 가보면은 멀리서 봐도 아, 저 사람은 한국 사람 이게 옷에서 딱 티가 나요.
음.
예.
네. 뭐 모자 같은 경우는 어때요?
모자는 한국은 써야 되죠. 근데 여기는 뭐 저희는 베가스는 뜨거워서 저희가 그냥 저희 피부 지키려고 쓰는 거지 굳이 뭐 써야 된다는 아니에요.
네. 거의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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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뭐 단정하게 일단 예, 들어가야죠.
그리고 옷도 항상 안으로 배 집어넣어야 되고 단정하게. 네.
뭐 저희가 대중제, 한국으로 따지면 대중제 골프장, 대중화된 골프장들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음.
한국은 회원제, 멤버십 골프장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조금 격식 있게 가야 되는 거고, 여기는 멤버십 있는 게 멤버십으로 프라이빗한 골프장이 이제 손꼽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골프장도 규정은 있어요. 미국도. 미국도 규정은 있지만, 근데 그런 골프장 보통 분, 대부분 분들이 그런 골프장보다는 조금 더 대중적인 골프장을 많이 가시기 때문에.
음. 음. 우리 같이 밥 먹으면서 이제 그 얘기를 해주잖아.
어.
한국 같은 경우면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어, 더 갑자기 숨이 막히는 거야. <laughs> 한국과 미국은 확실히 좀 문화도 많이 다르고 이 골프에 관련된 이런 것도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제 뭐 조금씩 제가 알아가면 또 앞으로도 계속 알려주세요.
그렇죠.
이런 거.
아, 이제 뭐 계속 자주 저랑 뭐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지만 한 번씩 필드 나가실 때 같이 나가셔서 또 보고 느끼실 거예요.
예. 예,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
예.
나중에 그 토니 할아버지랑 한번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한국 <laughs> 아, 약속, 약속까지 하셨어요.
다음에 만나면 자기를, 예, 아, 자기를 한번 이겨보라고 그 얘기 사십 년을 치셨대요.
<laughs> 아,
그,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게 자기가 헌드레드에서, 아, 헌드레드에서 나인티로 가는데 삼 년이 걸렸고, 나인티에서 에이티로 가는데 삼 년이 걸렸고, 지금은 칠십에서 칠십오, 칠십오를 치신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이거 여기까지 칠십오로 내려가는데 십 년이 걸렸대요.
아,
그리고 자기 총 골프의 라이프는 사십 년을 쳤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사십 년 치면 나 팔십인데. <laughs>
그래서 많이 하시고 많이 나가시고 또 많이 느끼시고.
알겠어. 오늘 뭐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 예.